코로나 팬데믹 종결 이후 우리나라 국민들을 비롯해 전 세계 관광객들이 이웃나라 일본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최근 일본 엔화 값이 싸지면서 외국인들에게 일본은 값싸게 여행 갈 수 있는 나라로 뽑힌 이유입니다. 그런데 일본은 그리 반갑지만은 않습니다. 지난 일본의 최대 연휴 골든위크를 맞아 호주 관광객들이 일본에 방문하였고 이들이 바로 찾아간 곳은 가전제품 매장이 몰려있는 아키하바라입니다. 한 관광객은 호주보다 저렴한 가전제품 가격에 깜짝 놀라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으며 일본을 두 번째 찾았다는 관광객은 스무 개가 넘게 인형을 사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지난달 일본을 찾은 해외 관광객은 삼백팔만 명으로 역대 최대인데 그 이유는 슈퍼엔저입니다. 현재 엔화가 삼십사 년 만에 달러당 백육십 엔을 넘어설 정도로 엔화 가치가 떨어져 외국인들 사이에서 세계에서 가장 싼 여행지로 도쿄가 사 위를 기록하여 이제는 값싸게 즐기는 나라로 인식될 정도입니다. 하지만 일본인들 입장에서는 이런 슈퍼엔저가 반갑지 않습니다. 일본의 국력을 나타내주는 지표 중 하나가 환율인데 최근 상황은 싸구려 일본이라는 자조적인 말이 나올 정도로 지나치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엔화 가치 하락은 골든위크 연휴를 맞아 해외로 나가는 일본 사람은 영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하고 국민 절반 가까이는 집에 있겠다고 답했습니다. 이런 상대적 박탈감 때문인지 값싸게 즐기러 오는 해외 관광객들에게 웃돈을 받자는 여론도 일부 상점과 지자체들에서 확산하고 있습니다. 이에 누리꾼들의 반응은 우리나라도 원화값이 떨어졌는데 관광객이 일본으로 몰렸다는 건 그만큼 일본이 관광사업이 잘 되어 있다며 우리나라도 관광사업을 개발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평소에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에이아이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아니면 이 뉴스들이 어떤 정보를 나에게 가져다 주고 그 정보를 활용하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일월부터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에이아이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이런 뉴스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이 뉴스가 나에게 어떤 정보를 주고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과 뉴스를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에이아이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전 세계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에이아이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에이아이 관련 수혜주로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하는지와 어디로 돈이 몰리는지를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우리들도 잘 활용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은 이런 이슈가 돈을 벌어주는 정보가 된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통해 정보를 확보하고 이런 뉴스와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번에도 저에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에이아이 관련 수혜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제룡전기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는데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월 초에 문자로 이 제룡전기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주가가 세 배 이상 급등이 나와주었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도 지속적으로 이슈되고 있는 게 이 에이아이 관련 이슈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에이아이 반도체 공장을 만들기 위해 필수 부품인 변압기 자체 생산이 가능하며 반도체를 자체 생산할 수 있는 우리나라에서 앞으로 에이아이 수혜 관련으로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룡전기처럼 이번에도 에이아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는 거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추천해 주시면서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이공육팔 육팔삼사 번호로 편안한 시간대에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이공육팔 육팔삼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어떤 정보로 이어지는지 확인할 수 있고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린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